AI 버블 여론이 뜨거워지자 미 증시는 하락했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시장의 조정과 상승세를 겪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번 하락을 매수의 기회로 보고 대규모 매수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월가의 전문가들은 시장의 조정은 자연스러운 현상일 뿐 정치적 불확실성과 투자 심리가 변동성을 보일 수는 있지만 시장을 지탱하는 펀더멘탈은 여전히 견고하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AI 종목들뿐만 아니라 AI 관련 수혜주들이 생겨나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수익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현재 미국 증시의 상승력을 보고 AI 기술주에 투자하고 싶지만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될지 전혀 감이 안 온다. 이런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AI 관련주와 특히 대형 기술주들의 영향으로 현재 관심받고 있는 에너지, 로봇주들까지 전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주요 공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전 시청자에게 종목 공유를 빌미로 유료 리딩, 금전 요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사칭 사기로 인한 피해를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2003년 이 기업은 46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하는 등 생존이 불가능하다, 미래가 없다라는 비난과 전망을 받았었습니다. 이 기업의 창시자조차 향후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전 세계 1위가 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었으니까요. 이 기업의 이름은 바로 테슬라입니다. 2019년을 기점으로 테슬라는 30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고 전기차 제조를 넘어 전기차 충전 인프라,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로봇, 재생 에너지 등 분야를 계속해서 확장해 왔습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우리는 일론 머스크는 괴짜다, 전기차는 대중화될 수 없다 비난하며 그동안 테슬라가 보여준 수많은 기회들을 놓쳐왔습니다. 꾸준히 주식을 해오신 분들이라면 그때 테슬라를 사지 않았던 것이 무척 아쉬우실 텐데요. 만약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샀을 텐데 하고 말이죠. 오늘 영상은 이제 막 해외 주식에 관심이 생기셨거나 제2의 테슬라와 같은 잠재적 종목을 알고 싶다. 그동안 난 주식 투자를 해오면서 너무나 많은 절대절명의 기회들을 놓쳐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기획한 영상입니다. 2025년 트럼프의 재집권으로 AI, 즉 인공지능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으며 세계 경제는 은행과 화폐 그리고 자동화 시스템에 열광하며 격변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와 맞물려 초대형 테마가 우리 앞에 오픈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숨겨진 계획으로 상상을 초월할 폭등을 보여줄 바로 그 테마, AI, 즉 인공지능 테마에 지금이라도 우리가 100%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 그리고 지금까지 그 어떤 투자 전문 채널에서도 다룬 적 없는 해외 전문가들이 평가하길 지금 잡는다면 최소 100배 이상 상승할 것이라 예측한 숨겨진 비밀 종목까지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서 명확한 근거 자료들과 함께 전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AI라고 표현합니다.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정보공학 분야에 있어 하나의 인프라 기술이기도 하죠. 즉, 인간의 지능을 모방한 기능을 갖춘 컴퓨터 시스템이며 인간의 지능을 기계들이 인공적으로 시연한 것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짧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인공지능 AI 분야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만들어낼 것이며 지금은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 테마가 전 세계 산업 그리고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종목을 잡아야 원금 회복을 넘어 2019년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3000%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지 차근차근 쉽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중요한 내용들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잘 따라와 주세요. AI, 인공지능, 정확한 지식까지는 모르더라도 대부분 어떤 것들인지는 알고 계실 텐데요. 우리 삶에 있어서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곳을 찾아봤을 때 수많은 것들이 떠오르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자율주행 분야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전기차라는 큰 키워드를 넘어 자율주행 기술로 테슬라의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다는 거, 주식을 모르는 분들도 대부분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AI에 대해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우리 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챗GPT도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요. 미리 학습을 마친 트랜스포머가 우리가 궁금한 질문에 답을 하거나 번역, 특정 장소를 찾아주는 것까지 인간을 대신해 모든 정보를 알려주는 인공지능 챗봇입니다. 분명 AI, 인공지능 분야는 2020년부터 대중들의 관심이 끊이질 않았는데도 왜 대체 2025년이 되어서야 전 세계 AI 패권 전쟁이 일어나는 것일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025년이 이 AI 기반의 새로운 산업혁명이 시작됨과 동시에 투자금이 몰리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구글 검색 키워드에서 AI라는 키워드가 비트코인, 테슬라, 엔비디아 등 뜨거운 키워드를 제치고 관심도 1위에 등극했다는 부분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데요. 과거 2021년도 AI 산업은 제동이 한번 걸리는 바람에 주춤했던 적이 있었고 이게 유네스코의 권고 때문이었는데 윤리, 집행, 책임 메커니즘이 필요하고 시스템 자체가 편향적으로 치우칠 가능성이 크다. 쉽게 얘기해 개발자와 소비자에게 요구되는 윤리 의식의 확립이 강력하게 필요하다. 이렇게 권고를 했었습니다. 유네스코의 권고는 국제적인 협약 보증이 있는 국가, 기업이 나서지 않는 이상 뭔가 더 앞으로 나아가기 힘들지 않을까 하는 불확실성으로 투자 심리 또한 위축됐었습니다.
사람 그리고 과학자들의 욕망은 끝이 없다고들 하죠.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주축으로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 온 AI 연구는 결국 하나둘씩 그 결실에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열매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바로 먼저 NPU가 있겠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 내용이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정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단어들이니까 지금부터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NPU는 인간의 신경망을 따라하여 만들어진 신경망 자체를 구현할 수 있는 반도체입니다. CPU 다들 들어보셨죠? Central Processing Unit의 약자로 컴퓨터의 두뇌를 CPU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컴퓨터가 해내는 모든 계산들은 바로 이 CPU에서 담당을 합니다. 그런데 그래픽 처리를 위한 요구가 많은 컴퓨터들은 별도의 추가 뇌를 필요로 했는데 그게 바로 GPU입니다. 수많은 부동소수점 연산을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새로운 두뇌나 다름이 없었죠. 이 GPU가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위해 꼭 필요했던 두뇌인데 다수의 부동소수점을 계산하고 인공신경망을 구현하는 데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 GPU에 대한 인공지능 개발로 치우쳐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또 시간이 갈수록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컴퓨터가 사람처럼 행동하려면 어떻습니까? 아주 다양한 인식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카메라로 본 세상에서 어떤 것들이 사람이고 어떤 것들이 동물인지 이런 섬세한 부분들까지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자율주행 시스템이 동작되려면 어디가 횡단보도인지 어디가 중앙선인지 알아야 되고 상대방과의 차량 거리나 속도 계산까지 아주 철저하게 인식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탄생한 게 바로 NPU가 되겠습니다. GPU에서 그래픽 관련 처리를 빼고 신경망 처리 기능을 극대화하여 만든 반도체, 그게 바로 NPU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2018년을 기점으로 출발해 2023년에는 10배에 가까운 시장 규모로 발전했고 2025년도부터는 계산할 수 없을 정도의, 즉 조에서 경 단위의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만큼 이 NPU로 인해서 우리는 엄청난 혁명을 마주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영화에서만 봐왔던 자유로운 의지와 행동이 가능한 로봇까지 완성형 단계를 이루고 있다. 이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겠는데 AI 발전이 기하급수적으로 치솟고 있는 만큼 사람에게 해가 될 수 있다는 윤리적 문제와 차후 AI 로봇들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다는 비관적인 얘기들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현재까지의 분석으로는 인간이 할 수 없는 부분까지 대신할 수 있다는 점, 위험을 감수한다거나 몸이 아픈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부분들이 더 이로운 작용을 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쟁에 악용되는 것만큼 최악의 수가 벌어질 상황 또한 우리가 앞으로 발전할 세상에서 감수해야 될 부분이 되겠죠. 현대차, 삼성, 네이버와 같은 굵직한 국내 기업들까지 인공지능, AI 산업에 총력을 가하고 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요. 현대사회, 즉 앞으로는 더욱 스마트 센서, 모니터링 도구나 시스템 로그 등 다양한 곳에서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쏟아져 나오는 걸 사람 자체로는 감당할 수 없게 될 거고, 이런 부분들은 분명 인공지능의 발전을 앞으로 절대 막을 수 없는 요소가 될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이 무서운 속도로 장악을 시작한 데다 테슬라는 테슬라대로 새로운 틀을 구축하고 있는 만큼 전 세계의 모든 투자 기관과 심지어 중동 오일머니까지 이 기술에 열광하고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는 것, 이게 지금 시점의 결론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열광해서가 아닌 사람들이 필수로 필요로 하고 없어서는 안 될 기술에 투자한다. 이거야말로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테마라는 거예요. 예전부터 이런 이야기 있지 않았습니까? 인간에게 가장 필요로 한 건 의식주, 입고, 먹고, 자는 것. 그래서 부동산 혹은 음식 관련 프랜차이즈, 의류 쇼핑몰, 백화점 등 이 부분들이 끊이질 않고 계속 소비되는 이유겠죠. 지금부터 인공지능이 그 한 축을 담당하게 된다는 것이고 시대는 이미 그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 기점이 바로 지금이고 우리는 절대 이 기회를 또다시 놓쳐서는 안 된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는 우리가 왜 AI 관련 종목에 투자해야 되는지 이해 가셨을 거라 판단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이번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 바로 AI 관련 주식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우리가 큰 수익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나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AI 인공지능 종목에서 빼놓을 수 없는 테슬라가 되겠습니다. 당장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국내 개인 투자자들까지 국내 AI 기업들보다 더 많이 투자하고 있는 게 테슬라일 겁니다. 테슬라는 AI를 활용하여 전기차의 시대를 열었고, 특히 테슬라는 자동차에서 생성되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학습에 활용하여 고도화된 자율주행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100만 대 이상의 차량을 통해 AI 모델을 학습시켰고 단일 기업으로는 가장 큰 자율주행 네트워크를 구축했는데요. 이는 데이터 품질과 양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는 자동차 이외에도 우주로 로켓을 쏘아 올렸고 로봇을 만들고 태양광의 슈퍼컴퓨터 AI까지 특정 산업에 국한되지 않고 다방면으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이 큰 매력인 종목인데요. 다만 한 가지 단점으로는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기업인 만큼 이미 오를 대로 올라버린 가격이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주가라는 건 결국 수요가 만들어내는 것이고 수백 프로의 다이나믹한 수익률을 단기간에 기대하기는 어려움이 있지만 장기간 투자로 봤을 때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멘스가 되겠습니다. 아마 주식 투자를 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 기업일 텐데요. 지멘스는 독일에 본사를 둔 글로벌 기업으로 디지털 인더스트리, 스마트 인프라, 모빌리티, 헬스케어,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거래소나 미국 거래소가 아닌 독일 프랑크푸르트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독일 기업이라 다소 생소할 수 있지만 지멘스는 유럽 및 글로벌 시장에서 스마트 인프라와 산업 자동화의 선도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고 AI와 IoT를 융합한 산업으로 이미 세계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AI 테마의 필요성을 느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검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마지막 세 번째 종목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마지막 종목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해도 절대 과언이 아닌데요. 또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와도 아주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는 이 기업은 미국 데이터 분석 및 인공지능 기반 소프트웨어 회사로서 정부 및 민간 기업을 대상으로 방대한 데이터 분석과 인사이트 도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기반의 방대한 데이터 처리 및 분석 능력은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는 기술 발전 방향과도 99%에 가깝게 일치하고 더불어 이 기업은 철학적, 사업적 측면에서 일론 머스크와 여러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특히 제일 중요한 건 일론 머스크가 초기 산업에 참여하면서 더욱 주목받기도 했다는 점인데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미국 정부의 주요 계약자로 CIA, FBI, 국방부 등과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 앞으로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판단하고 있는 만큼 향후 테슬라와 엔비디아보다도 더욱 큰 성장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 최근까지도 전문가, 일명 트레이더라고 불리는 사람들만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이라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는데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귀한 구독자님들에게 오늘 이 종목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에서는 종목 언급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종목 공개 영상을 올렸는데 100% 유료방 사칭 사기 업자들이 돈 받고 종목 판다 이런 제보를 수도 없이 받아서 이제 자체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수많은 전문가들이 테슬라, 엔비디아보다도 더 큰 상승률을 예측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해야 공유받을 수 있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 보이시죠? 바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간단하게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는 테슬라 이렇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가 되는데요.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유료방 업자인지 스팸인지 확인하고 답장 드릴 테니까요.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는 만큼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금전 요구, 리딩방 가입 권유 절대 하지 않으니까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식시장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나만 투자로 돈을 못 벌고 있다, 오히려 손실금만 커진다, 이런 고민 가지신 모든 분들 제가 조금이나마 해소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미쳤다, 광기다, 망할 것이다 손가락질했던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의 시대를 열었고 로켓을 우주로 쏘아올려 위성으로 인터넷을 연결하고 로봇을 만들며 태양광, 슈퍼컴퓨터, AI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했던 모든 목표를 현실로 이루고 세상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좌절만 하고 있다면 지금의 상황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